도시 전체는 물론 유럽인들의 종교관까지 흔들어버린 리스본 대지진. 때는 1755년 11월 1일 가톨릭의 대축일 중 하나인 만성절이었습니다. 유럽에서도 손꼽히는 기독교 도시인 리스본 사람들 대부분은 성당에 모여 미사 준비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얼마 후 땅이 요동을 치더니 성당에 금이 가기 시작했고 촛대가 쓰러지면서 성당을 불태우기 시작했습니다. 곧바로 성당이 무너지면서 수많은 사람들이 건물에 깔렸고 나머지 사람들은 성당 밖으로 대피했습니다. 사람들은 건물 붕괴에 대비하기 위해 높은 건물이 없는 해안가로 도망쳤습니다. 그러나 그들을 반긴 것은 뒤틀리고 갈라진 땅과 거대한 쓰나미였습니다. 벽처럼 보이는 거대한 파도가 무서운 속도로 사람들을 덮쳤고 도시를 휩쓸었습니다. 건물이 밀집한 곳은 불에 타고 해안가는 물에 잠겨 말 그대로 아비규환이 되어버린 것이죠. 규모 9.0의 대지진은 리스본뿐만 아니라 핀란드, 북아프리카, 이탈리아에 있던 사람들까지 진동을 느낄 정도였습니다. 이렇게 리스본 인구의 상당수에 이르는 5만여 명의 사망자가 발생했고 와중에 유일하게 인명피해가 적은 지역이 있었는데 그곳은 바로 집창촌이었습니다. 기도를 드리기 위해 성당에 모인 독실한 신자들은 전부 죽고 몸파는 여성과 성매수범들만 살아남은 것이죠. 여태껏 가톨릭에서는 큰 사건이 있을 때마다 뭔가 죄를 지었기 때문일 것이다. 신께서 더 큰 것을 이루기 위한 뜻이다. 라며 신이 재앙으로부터 지켜준다고 믿었는데 기도를 드리러 간 독실한 신자들은 전부 몰살당하고 유흥과 쾌락에 빠져 사는 이들만 멀쩡하게 되자 사람들은 하나님에 대한 의문을 품게 됩니다. 경건한 삶을 추구하던 사람들이 뭘 그리 큰 잘못을 저질렀으며 신자 5만 명을 죽이면서까지 이루고 싶은 큰 뜻이 도대체 무엇인가? 신은 정말로 존재하는 것인가? 이렇게 리스본 대지진은 유럽인들의 기독교적 세계관을 크게 뒤흔들었고 이는 계몽주의가 발달하는 배경이 되어 근대로 나아가는 데 큰 도움을 주었습니다. 이상 5세기 서로마의 멸망 이후 서유럽에 가장 큰 영향력을 끼친 사건, 리스본 대지진이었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